자, 육 번 문제네. 백오 곱하기 구십팔, 이백오 곱하기 삼백일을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한번 계산해봐라. 어, 이거는 백오와 구십팔의 사이에 있는 백이라는 숫자를 생각하면 되겠네. 뭐 어떻게 됩니까? 백오가 백 플러스 오고 구십팔은 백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다. 이렇게. 그럼 백의 제곱, 백의 제곱이 얼마나 됩니까? 일 되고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되겠죠. 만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이백, 이렇게 해주면 플러스 오백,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십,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얼마야? 만, 만에서 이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? 삼백인가요? 그럼 만 삼백에서 십 빼면 만 십을 빼야지, 더하는 게 아니고 만 이백구십이 되겠네. 만 이백구십. 어렵지 않죠? 쉽네. 그 다음 이백오와 삼백일의 중간. 자, 이거는 이백오와 삼백, 삼백오는 어떻게 해야 될까? 중간이 없잖아. 그럴 때는 또 이제 이백오와 삼백일에 가까운 백 단위의 숫자를 생각하면 되겠지. 여기는, 여기서는 이백, 여기서는 삼백 이러면 되겠다. 이백 플러스 오, 삼백 플러스 일 이렇게 하면 되잖아. 꼭 숫자를 맞, 숫자를 맞추면 좋지만 안 맞을 수도 있, 있으면 그냥 가까이에 있는 십 단위의 숫자를 생각하면 되죠. 이렇게 하면 되죠. 얼마입니까? 이, 삼은 육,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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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 이렇게 하면 이백, 이렇게 하면 천오백, 이렇게 하면 오. 그래서 계산해주면 육만 천칠백오 이렇게 된가요? 육만 천칠백오.